이런 물건이 집안일에 이렇게 유용한 줄 알았으면 누가 돈 주고 청소 서비스를 불렀겠어요? 비주얼은 별로지만 유리 닦는 데는 정말 대박이에요. 그냥 물에 적셔서 짜기만 하면 돼요. 유리를 닦고 나면 반짝반짝하고 물자국 하나 없이 깨끗해져요. 우리 집 티비, 거울 같은 것들을 이걸로 닦는 걸 정말 좋아해요. 완전 강추해요.
일반 걸레로 닦아도 얼룩이 지워지긴 하는데 잘 마르지 않아요. 한참을 기다려도 물기가 남아있고 마르고 나서도 물자국이 많이 생기죠. 그런데 이걸로 한 번만 닦아주면 금방 말라요. 정말 강추하는 걸레입니다. 특히 집안 청소에 제격이에요. 이 걸레는 한 번 짜면 바로 마르고 보풀도 안 떨어져요. 흡수력도 정말 뛰어나서 물기를 닦아내면 금방 말라요. 이건 일반 걸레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 때도 잘 지워지고 사용하기 편해요. 유리를 닦아도 물자국이 남지 않아요. 대걸레에 끼워서 바닥 청소할 때 쓰면 정말 빨리 마르고 무엇보다 가성비가 최고예요.
여러분, 정말 구매를 잘하셨어요. 어제 행사 가격으로 올리자마자 한 시간도 안 돼서 완판됐어요. 많은 분들이 너무 늦게 알아서 못 샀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공장에서 이백 개를 추가로 요청했으니 빨리 링크 클릭해서 하나씩 주문하세요. 금방 또 다 나갈 거예요. 정말 좋아요. 너무 좋아요. 확실히 좋아요. 이 걸레는 사용하기 편하다고들 해요. 물에 적시면 부드러워지고 짠 다음에 유리를 닦으면 정말 깨끗해요. 더러운 차를 닦아도 구석구석 깨끗하게 닦이고 세제도 필요 없어요. 수도꼭지의 물때나 가전제품, 가구 표면을 닦아도 반짝반짝 빛나고 물자국도 전혀 남지 않아요.
이 마법 같은 걸레는 정말 대단해요. 제가 장담하는데 한 번 쓰면 다른 걸레는 절대 쓰고 싶지 않을 거예요. 이걸로 닦으면 정말 최고예요. 물에 적셔서 왔다 갔다 닦아주기만 하면 마른 후에 물자국이 전혀 없고 보풀도 일어나지 않아요. 집안의 모든 거울과 가전제품에 사용 가능하고 닦고 나면 새 것처럼 반짝거려서 정말 실용적이에요. 이 마법 같은 걸레는 정말 대단해요. 이거 열 개 사두면 일 년 내내 쓸 수 있어요. 정말 오래가고 좋아요. 아직 주문 안 하신 분들은 서둘러주세요. 이제 곧 끝납니다. 오늘 포장된 상품들이고 배송 차량도 준비 완료되었습니다. 이번 행사가 지나면 이렇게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하기 어려울 거예요. 아래 링크를 클릭해서 바로 구매하세요. 상세 정보를 확인하고 지금 구매하시면 전국 무료 배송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